안녕하세요, 니야규야입니다. 오늘은 토핑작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저번 13스테이지 업데이트 이후 유튜브 최초로 새로운 토핑 파밍 꿀팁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You can't wait on their affirmation. You can't wait on their approval. You can't wait on their support. Sometimes you just got to run and look behind you and say, everybody wants you, run, run, but I can't stop running because you're not going to be there.
해당 내용은 공식 카페 공략팁 게시판에서도 조회수 8,000회, 좋아요 280개가 넘어 추천 게시글로 선정될 만큼 내용이 좋았는데요.
Listen, listen to me, hear me. You can't stop chasing your dream just because somebody in your life is chasing your dream.
혹시 지난 영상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내용에 대해서 짧게나마 설명을 하자면 13스테이지에서 나오는 토핑 조각의 개수가 2개인 걸 확인하고 토핑 조각의 더 많은 수급을 위해서는 8-29가 아닌 13스테이지에서 토핑작을 하는 게 더 좋다는 내용으로 유튜브 최초로 영상 공개했습니다.
You can't stop believing in yourself just because somebody in your life won't believe in you. You can't stop chasing the dreams of your life just because when you know when you do it, you're going to have to do it all by yourself.
그래서 이 내용을 다른 유튜버 분들도 확인하셔서 꿀팁으로 공유가 되어 더 많은 분들에게 해당 내용을 알릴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도 업데이트 이후 토핑작을 자세히 살펴보면 바뀐 점이 하나 있을 겁니다. 발견하는 것이 크게 어려운 건 아니지만 이번에도 유튜브 최초로 이 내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쿠키들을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토핑작을 하곤 합니다. 보통 피해 감소, 공격력, 쿨타임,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는 아몬드, 라즈베리, 초콜릿칩, 애플젤리 등 필요한 토핑을 6강까지 강화하고 추가 효과로 피해 감소 수치나 쿨타임 또는 자신이 필요한 추가 효과가 어느 정도 나와줘야 그 토핑을 쓸만한 토핑으로 판단하고 12강까지 강화하는 것은 쿠키런 킹덤을 오랫동안 해오신 분들이라면 모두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걸 알고 우리는 열심히 토핑작을 해도 추가 효과로 피해 감소 수치가 정말 안 나오는 걸 모두가 느끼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확률이 뭔데 이렇게 내가 원하는 피해 감소 수치가 안 나오냐라는 물음이 이번 패치로 인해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쿠키런 킹덤을 키셔서 토핑을 아무거나 열고 추가 효과 옆에 i 모양을 들어가 보면 추가 효과 정보 옆에 없었던 아이콘이 하나 보일 겁니다. 그 아이콘을 누르면 토핑의 추가 효과 수치 및 확률 정보라는 글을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 우리가 원하던 피해 감소 6% 수치가 왜 이렇게 안 나오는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내용을 조금 확인해보면 에픽 토핑 6강의 피해 감소 추가 효과가 나올 확률은 10%이고 10% 확률을 뚫고 피해 감소 수치가 나온다고 생각했을 때 여기서도 피해 감소 수치 6%가 나올 확률은 1.96%입니다. 그래서 에픽 토핑 6강의 피해 감소 수치 6%가 나올 확률은 10%의 1.96%의 곱인 0.196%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차원 뽑기에서 다 끝각하고 나올 확률은 0.3% 정도 됩니다. 저는 다겁진이기 때문에 피해 감소 수치 6%가 안 나오는 게 당연한 거였네요. 앞으로도 쿠키런 킹덤을 하면서 도움되는 컨텐츠를 만들 생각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